네, 그러고요. 제가 한라인이랑 이제 엄청 여리여리 하셔가지고 이렇게 긴팔 느낌도 너무 잘 어울리시고 너무 멋있어요.
아, 말도
왜?
약간 이렇게 전투적으로 찍어주실래요?
맞아, 이렇게 찍어야 또 한 장하고 나오니까.
우와. 엄청 풍성해지셨네요.
그쵸? 공주 느낌.
나 소신 발언 좀 해도 돼?
어.
어깨뽕이 마음에 안 들어. <laughs> 나 그 아래, 그 어깨뽕 말고 이제 아래쪽까지는 괜찮거든?
이거 붙인 거야, 지금.
아, 그래?
뺄 수 있어.
빼볼게?
내가 지금 못 빼. 그거 살이 풍성해가지고.
빼달라고 하면 빼줄게.
그래서 엄청 예쁘지?
드레스 이쁘네. 자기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네.
어.
나 골라놨어.
뭐, 그거를 그 실장님한테 얘기를 해야 돼. 뭔데?
이럴 때 아니면 언제 입어봐.
야!
<laughs> 검은색이랑 이거.
이거?
어, 이럴 때 아니면 언제 입어봐. 이 검은색이랑 이거.
너무 과하게.
아니, 조금 여리여리
예뻐?
이뻐. 이게 훨씬 더 아깝다. 이상하게 나오면 됐어. 이쁘다. 예, 확실히 이쁘다.
그래?
어. <laughs> 아, 동영상 찍어줄게. <laughs> 네, 동영상이에요. <laughs> 누가 웨딩드레스 입고 그렇게 졸라대.
나간다.
<laughs> 됐다. 그러지라고. 네, 갈아입게.
아니야.
오!
예쁘죠? 너무 예뻐. 그 얼룩이 이렇게 포인트인데요.
오!
너무 잘 어울리시고 너무 맞아.
난 이 핑크 참 좋아. 응. 핑크가 잘 어울리네. 우리 저번에 사진 찍을 때도 핑크 했었잖아.
어.
핑크가 진짜 잘 어울리네. 역시 lovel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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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구만. 러블리 러블리해.
응.
오.
오. 사진 한번 움직여보세요. 그쵸? 반짝거리는 거 보이시죠? 너무 예뻐.
거울로 보시면 좀 휘장 느낌이에요.
네.
나는 가만히 있고.
이상하다? 원래 이거 드레스 구경 오면 여자들이 더 힘들다고 했는데? 어이, 정말. 난 왜 힘든 거지? 웃어, 좀 웃어, 응? 그래, 이쁘네. 웃어야지 이쁘지. 그 참, 무표정으로.
됐다? 됐지?
이요. 이거는 이제 러브랜드.
오, 여기 번떡번떡하네.
네, 저희 비즈가 조금 줄인 샵이다 보니까
<laughs> 네.
옆으로 이렇게 뒷라인 되게 예쁘게 나왔어요. 뒷라인이 이런 식으로
잠깐, 나와봐, 다시. 웃어요. 여기 보세요.
내가 잘하는 거 여기 보세요. 웃는 거.
우 해봐. 우 해봐. 이런 사진도 하나씩 있어요. <laughs> 됐다.
지쳤어. 그 상태가 인정받.
알아서 고르세요. 아니, 묶었을 때 느낌이 같은 느낌이어서 차라리 좀 자연스러운 옷이면 예쁠 것 같아요. 이것도 잘 어울린다.
여기 보세요.
어깨 라인이
저거 뭐야, 태그 좀 잡아.
어깨 라인이 예쁘니까 되게 더 대표적인 느낌. 되게 잘 찍어주시네요.
됐다.
네.
네, 고생 많으셨어요.
잘 가, 안녕.
좋아요.